PRGR 추천 베스트 3. 3위 PRGR RS 유틸리티. 유틸리티 특유의 쉬운 스윙과 뛰어난 컨트롤 성능을 갖춰 다양한 라이에서 안정적인 샷 가능함. 롱 아이언 대체용으로 유틸리티를 찾거나 컨트롤과 비거리를 동시에 원하는 골퍼에게 추천. 가격 168,800원. 2위 PRGR RS 페어웨이우드. 넓은 sweet spot과 낮은 무게 중심으로 볼을 쉽게 띄울 수 있으며 강한 탄도로 긴 비거리를 확보 가능함. 높은 탄도와 긴 비거리를 원하며 페어웨이 우드 사용이 어려웠던 골퍼에게 추천. 가격 188,800원. 1위 PRGR RS 드라이버. 고반발 페이스와 최적화된 무게 중심 설계로 강한 볼 스피드와 긴 비거리 제공, 관용성이 뛰어나 미스샷 보정 능력 우수함. 비거리와 관용성을 동시에 원하는 골퍼, 안정적인 샷을 구사하고 싶은 중상급자에게 추천. 가격 258,800원. 이제 필드에서도 부담없이 완벽한 샷을 만들어보세요.